안녕하세요. 오나시TV입니다. 오늘은 참깨씨 솎아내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모두 구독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참깨 심어두고 모내기로 바빠 오랜만에 참깨밭에 왔는데 다행히 많이 크지 않고 딱 좋은 시기에 왔습니다. 참깨는 저리처럼 직파하는 경우와 모종으로 심는 경우가 있는데 참깨는 발아율이 좋은 반면 모종으로 심는 경우 죽는 경우도 많기에 저리는 직파로 하고 있습니다. 직파의 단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씨 솎아내기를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인데 어렵지 않습니다. 튼실한 모종 2개 정도만 남기고 모두 잘라내면 됩니다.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 모은 경치를 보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하다 보면 금방 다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지금이 참깨씨 추기 딱 좋은 시기로 곧 비도 온다고 하니 모두들 이번 주 저처럼 씨 솎아내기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